놀랄 만한 소식입니다. 토끼띠 여러분, 구월 이 숫자를 놓치면 십 년이 아까울 수 있어요. 을사년의 불이 묘목을 밀어올려 작은 계획이 성과로 바뀌는 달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덜 오고 지출은 늘며 타이밍이 어긋난 느낌이었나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오늘 영상에선 핵심 숫자 리듬과 행운의 색, 방향까지 실전 팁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일정 협상 재테크에 바로 쓰실 포인트가 또렷해집니다. 최소 두 번 돌려보시고 중요한 날짜 키워드는 메모하세요. 지금 칠백칠십칠 주파수가 깔려 있어 집중하지 못해도 틀어두기만 해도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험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남겨주세요. 목표를 문장으로 쓰면 실행력이 오르고 타이밍 감각이 살아나 실현 확률이 더 높아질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누르시면 매달 띠별 금전길일 업데이트를 가장 빠르게 받고 가족 지인과 공유하면 상호 점검과 응원이 생겨 실천율이 올라갑니다. 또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을 일상에 가볍게 쓰면 재물 흐름을 정돈하는 데 유의미한 작용이 있습니다. 본인에게 맞는지만 확인해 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토끼띠 구월 이 숫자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 달 토끼띠의 흐름은 조용히 올라오는 봄물처럼 부드럽지만 중간중간 파도를 타듯 강한 신호가 튀어오릅니다. 을사년의 불기운이 바람을 타고 올라와 묘목의 생기를 밀어 올리기 때문에 작은 씨앗 같은 계획도 싹을 틔우고 성과의 모양을 만들기 쉽습니다. 다만 불이 너무 붙으면 수분이 날아가듯 지치거나 허투루 새는 돈이 생길 수 있으니 속도를 조절하고 점검표를 들여다보는 태도가 필수입니다. 이번 달의 결정적 실마리는 숫자에서 나옵니다. 토끼띠에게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핵심 숫자는 삼과 팔이고 이 두 숫자가 만날 때 묘목의 성장과 을사년의 추진력이 맞물리며 알맹이를 만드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삼, 팔을 기억해 두세요. 거기에 물과 불의 리듬을 연결해주는 삼, 육, 구의 흐름을 적절히 섞으면 협상과 계약 일정에서 유리한 타이밍을 잡기 쉽습니다. 이 기회를 제대로 포착하면 금전과 명예 둘 중 하나 또는 둘 다에서 눈에 보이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열리는 문은 아닙니다.
관찰력과 정보 수집 그리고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 열쇠를 찾아야 합니다. 특히 오래된 인연에게서 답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친구, 선배, 옛 거래처와의 짧은 통화가 막힌 길을 트는 힌트가 되니 연락처를 다시 정리해 두면 좋겠습니다. 금전운과 재물운을 본다면 이번 달은 현금 흐름의 물꼬를 스스로 트는 달입니다. 삼과 팔이 열쇠라 했지요. 가격을 정하거나 제안서를 만들 때 삼과 팔의 배치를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견적 구간을 삼 단계로 나눠 중간안을 팔자로 마무리하거나 예산 테이블에 핵심 합계를 삼과 팔이 포함된 수치로 정렬해 두면 심리적 접점이 빨리 만들어집니다. 영업이나 프리랜서라면 초순의 소액 다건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작은 계약을 여러 개 묶어두면 중순에 큰 계약 한 건이 추가로 붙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직장인이라면 성과 지표를 눈에 보이게 정리해 상사와 동료가 한눈에 이해하도록 만들면 평가와 보상에서 유리합니다. 주식과 코인 같은 변동성이 큰 투자에서는 욕심을 줄이고 구간 매매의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삼의 날짜의 진입을 고려하고 팔의 날짜의 분할 정리를 하는 식의 자기 규칙을 미리 적어두면 감정이 앞서지 않습니다. 건강운은 균형과 회복이 핵심입니다. 초가을로 접어드는 이 시기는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내려가며 호흡기와 관절이 민감해집니다. 서른과 마흔대의 토끼띠는 위장과 간의 피로 신호를 점검해야 합니다. 늦은 시간의 야식과 카페인 과다 섭취가 하루 이틀은 괜찮아 보여도 하순의 집중력을 뚝 떨어뜨립니다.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만들고 식탁에 초록잎, 채소를 한 접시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몸의 리듬이 안정됩니다. 쉰과 예순대는 허리와 무릎 관리가 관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바로 움직이지 말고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발목을 천천히 돌리고 햄스트링을 서서히 늘려주세요. 서른 초반이라도 의자에 오래 앉는 직업이라면 허리를 세우고 어깨를 뒤로 여는 자세를 하루에 열 번씩 의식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일흔 이상은 탈수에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작은 컵으로 한 시간에 한 번은 물을 마시고 실내 습도를 유지하면 어지럼증과 두통이 줄어듭니다. 모든 연령이 공통으로 기억하면 좋은 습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침대에서 멀리 두고 불을 끈 상태에서 호흡을 세 번 깊게 하고 오늘의 감사 한 가지를 속으로 말해보세요. 이 의식이 뇌를 쉬게 하고 다음 날의 운을 불러옵니다. 이번 달 토끼띠와 잘 맞는 띠를 살피면 양띠, 돼지띠, 개띠의 기운이 부드럽게 맞물립니다. 양띠는 아이디어의 모서리를 둥글게 다듬어주고 돼지띠는 실행의 체력을 보태주며 개띠는 책임감으로 마무리를 단단히 합니다. 직장에서 이 세 띠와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면 역할을 분명히 나누고 서로의 장점을 칭찬하는 문장을 먼저 건네보세요. 의외로 그 한 문장이 팀 분위기를 살리고 결과의 속도를 올립니다. 반대로 닭띠, 용띠, 쥐띠와는 작은 신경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닭띠는 디테일을 집요하게 보며 용띠는 큰 판을 급하게 벌리고 쥐띠는 리스크를 먼저 지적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토끼띠가 부드러운 조정자가 되면 갈등이 에너지로 바뀝니다. 회의 전에 자료를 한 장 더 준비하고 일정을 하루 앞당겨 공유하는 배려만으로도 불필요한 마찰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도 기억해 두세요. 첫째, 마른 화분입니다. 삶의 기운을 상징하는 식물이 말라 있으면 돈과 운의 수분도 함께 마릅니다. 물을 주고 불필요한 잎을 정리하거나 도저히 살릴 수 없다면 과감히 새 식물로 교체하세요. 둘째, 고장난 시계입니다. 멈춘 시간은 멈춘 현금 흐름을 상징합니다. 배터리를 갈아 넣고 바늘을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순간 기운의 흐름도 재개됩니다. 셋째, 빈 지갑입니다. 텅 빈 지갑은 마음의 빈자리와 연결되어 충동 지출을 부릅니다. 지갑 속 첫 칸에는 작은 감사 메모와 함께 소액의 현금을 단정히 넣어두세요. 그 작은 무게가 소비를 안정시킵니다. 흉일과 길일을 실전에서 쓸 수 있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피해야 할 흉일은 초순의 이틀과 중순의 이틀 그리고 하순의 하루가 보입니다. 갑작스러운 말 실수나 서류 착오가 생길 수 있으니 크고 작은 계약 서명은 미루는 편이 안전합니다. 특히 달의 중간을 지나며 마음이 조급해지는 날이 한 번 있습니다. 그날은 구두 약속 대신 확인 문자를 남기고 대면 회의를 짧고 분명하게 끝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반대로 활용하기 좋은 길일은 초순과 중순, 하순에 고르게 퍼져 있습니다.
면접 발표, 승진 면담, 비즈니스 제안 같은 핵심 일정은 이 날들로 맞추면 설득력이 잘 전달됩니다. 길일에는 새로 산 옷이나 액세서리를 착용하기보다 손에 익은 단정한 복장을 선택하세요. 낯선 차림은 마음을 흔들 수 있습니다. 사정상 날짜를 바꾸기 어렵다면 길시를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침 아홉 시 무렵 또는 오후 세 시 전후가 토끼띠에게 비교적 부드럽게 열리는 시간대입니다. 해당 시간에는 깊은 호흡을 세 번 하고 단문으로 목표를 속으로 선언한 뒤 미소로 인사를 여는 것이 작은 의식이 됩니다. 이제 이 숫자를 기억해라의 본론을 더 짚어보겠습니다. 삼과 팔이 핵심입니다. 삼은 시작, 확장, 설득의 문을 열고 팔은 마무리, 수확, 분배의 균형을 만듭니다. 삼 팔 조합은 협상 자리에서 제안을 두 가지가 아닌 세 가지로 보여주고 그중 두 번째가 아닌 세 번째 안을 팔의 느낌으로 정리할 때 빛을 냅니다. 또 하나는 삼, 육, 구의 리듬입니다. 세 걸음 나아가고 여섯 걸음 속도를 조절하고 아홉 걸음에서 결론을 짓는 흐름을 업무 동선에도 적용해 보세요. 매일 세 통을 정리하고 회의 여섯 개 중 세 개를 합치고 마지막 아홉 번째 체크리스트에서 결재를 끝내는 식의 루틴이 효율을 만듭니다. 색깔의 키워드는 초록과 베이지, 그리고 포인트 레드입니다. 초록은 묘목의 본색으로 안정감을 주고 베이지는 을사년의 불을 부드럽게 감싸며 레드는 발표나 설득 자리에서 의지를 드러내는 작은 포인트가 됩니다. 의상 전체를 강렬하게 꾸미기보다 포인트 액세서리나 노트 커버, 명함 케이스에 레드를 담으면 과하지 않으면서도 시선이 머뭅니다. 방위는 동쪽과 남동쪽을 잘 쓰면 좋습니다. 아침 햇빛이 드는 창가 동쪽을 향해 중요한 전화를 걸거나 남동쪽 책상 자리에 오늘의 핵심 메모를 붙여 두면 집중력이 달라집니다. 꿈의 신호도 참고하세요. 푸른 나무에 어린 잎이 돋는 꿈은 새로운 제안이나 연락이 들어올 징조입니다. 맑은 샘에서 물을 떠 마시는 꿈은 돈의 흐름이 한 번에 풀리는 기미이고 어두운 방에서 길을 헤매는 꿈은 일정 정리와 수면 패턴을 다시 잡으라는 신호입니다. 꿈을 꾼 아침에는 그날의 우선순위를 세 줄로 적어보세요. 직감이 놀랍도록 잘 맞는 달입니다. 이제 연도별 토끼띠 로또 운세를 나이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을묘생인 천구백칠십오 년생은 실전 감각이 살아나는 달입니다. 삼과 팔의 파동을 가장 뚜렷하게 받습니다. 구매 시점은 달의 초순과 하순이 어울립니다. 동네에서 오래 운영한 가게 옆 판매점처럼 익숙한 장소가 더 좋습니다. 수 조합은 삼, 팔십칠, 이십사, 삼십삼, 삼십구의 흐름이 어울립니다. 두 장을 산다면 한 장은 삼팔을 중심으로 안정적으로 묶고 다른 한 장은 삼, 육, 구의 리듬을 섞어보세요. 지나친 집착은 금물이고 가벼운 마음으로 숫자 노트에 오늘의 선택 이유를 한 줄 남겨보세요. 적는 행위가 무의식의 선택을 돕습니다. 계묘생인 천구백육십삼 년생은 사람 인연을 통해 숫자가 붙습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낸 동료나 가족의 생일 숫자에서 영감이 나옵니다. 구매 시점은 달의 중순에 좋습니다. 짧은 산책을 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을 선택하세요. 수 조합은 이, 삼, 팔, 열네, 스물둘, 삼십사의 흐름이 무난하고 파란색 포인트와 함께 선택하면 감정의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혹시 연속으로 아쉬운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 다음 시도는 일주일 후로 미루는 절제가 필요합니다. 휴식이 곧 운을 모읍니다. 신묘생인 천구백오십일 년생은 집중력과 직감이 또렷합니다. 아침 시간에 마음이 맑을 때가 좋고 햇빛이 드는 자리에 앉아 조용히 숫자를 고르면 직감이 정확해집니다. 수 조합은 일, 삼, 팔, 십팔, 스물셋, 삼십팔의 흐름이 어울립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삼, 육, 구의 변형으로 삼, 구, 십구, 이십칠, 삼십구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혹시 근래 건강 때문에 외출이 줄었다면 창문을 열고 깊은 호흡을 하며 손을 따뜻하게 마사지한 뒤 선택해 보세요. 손끝의 온기가 마음의 결정을 도와줍니다. 길일은 활용법까지 알아야 값이 납니다. 첫 번째 길일에는 연락이 끊겼던 인연에게 안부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두 번째 길일에는 제안서를 정리하고 전송하기 좋은 흐름이 있습니다. 세 번째 길일에는 대금 정산과 수령 일정 조율이 깔끔하게 맞춰집니다. 길일에 특별히 해야 할 작은 의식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문을 열었을 때 오른쪽 눈에 먼저 들어오는 자리에 초록색 포인트 물건을 하나 두세요. 현관은 돈과 사람이 드나드는 입구이니 이 자리를 갖추는 것만으로도 운의 속도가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집 안의 풍수 포인트를 정리해 드립니다. 동쪽 창가를 깨끗이 닦고 얇은 커튼을 햇빛이 통과하도록 정리하세요. 책상 위에는 불필요한 서류 더미를 비우고 펜 세 자루만 남겨 정돈해 보세요. 식탁 한가운데에는 초록 식물을 두고 물은 팔 분 정도만 채워두면 좋습니다. 침실에서는 머리맡에 둔 전자기기의 수를 줄이고 베개를 햇빛에 말려주면 수면의 질이 올라갑니다. 욕실 배수구는 물이 잘 빠지도록 점검하고 현관, 신발의 방향을 가지런히 맞추면 흐름이 풀립니다. 작은 정돈이 큰 운을 부릅니다. 이렇게 이번 달 토끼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다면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 문장이 당신의 운을 움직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더 맑고 단단해질 수 있도록 이 채널은 늘 곁에서 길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알맞은 때에 열매로 맺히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